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제 샌드박스 코인이 자, 고가 대비해서 무려 마이너스 88%가량의 파멸적인 급락을 거듭하고 다시 한번 바닥에서 거래대금이 증가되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자, 이 거래대금의 증가가 저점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는 게 아닌 이제 그동안 저점 가격 가지다가 상단을 돌파하는 매수세의 유입이기 때문에 이 추세 반전 이후에 어디까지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상승할지, 결국에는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중요해서 영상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익 극대화시키는 방법들, 그리고 한번 눌렀다 간다면 다시 한번 어디서 여러분들이 비중을 확대해야 되는지, 그리고 저는 고점에 물려서 손실 중이에요 하시는 홀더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추가 대응해야 여러분들 소중한 투자 원금 본전권 매도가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수익권 매도 또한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공략해야 되는지 정확한 타점까지 오늘 영상 통해서 점검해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차트를 보면 14일에 장대양봉 뽑아내고 아직까지 비트 기준 94K 자리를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94K를 비트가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이 알트코인들의 핵심 눌림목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샌드박스 ticker SAND를 토대로 트레이딩뷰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간 분봉상 도지코인의 차트입니다. 자, 최근에 이제 역추세를 종료하고 기간 조정의 박스권을 가져가고 있었는데요. 이 박스권 안에서도 저점을 높여나가는 우상향 추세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거래대금의 증가, 그러면서 얼마 가격을 지켜주면서 반등했는 거 하니 대략 정정하겠습니다. 174원을 샌드박스 코인이 지켜주면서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눌림목 구간에서 174원을 깨지 않을 경우에는 실적 반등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에 여러분들이 베팅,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비중 확대 관점으로 접근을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거고, 자, 손절가는 여기 보시면 돼요. 166원짜리. 그렇기 때문에 174 그리고 166 위 구간대에서는 매도보다는 비중 확대 그리고 추가 매수로 대응해서 상승을 노려보셔야 된다라고 외쳐드릴 거고, 자, 목표가는 4시간 분봉상으로 설정을 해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자, 과거에 지지 매물대였던 자리를 깨고 돌파하지 못하면서 무너졌고 그 가격을 아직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의 저항 매물대는 205원이 되어 여기 돌파 못하면 매도 후 눌림목 제공량 비중 확대, 꺾이면 매도, 여기를 뚫어내면 다시 한번 추가 시세 부양 구간에서의 목표가 전략은 과거 매도 폭탄이 떨어진 캔들의 시작점 231원짜리 선정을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위 구간도 돌파한다면 과거 과열 구간으로 접어들면서 이제 V자 반등이 나오면서 N자 파동 지지선 그리고 지켜주다 깨고 저항받고 무너진 매물대 자리가 262원으로 확인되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샌드박스 코인에 임의적으로 제가 파동을 그려드리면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뭐 눌렀다 갈 수도 있고 다양한 가능성이 있지만 어쨌든 단기 목표가 205원, 2차 목표가 231원, 3차 목표가 262원 이렇게 가이드라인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브리핑 드린 내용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트레이딩 전략 활용해 가시고, 그리고 이제 급등 코인에 대한 타점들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제공이 되니까요. 구독자입니다. 이렇게 세 글자 문자 남기셔서 도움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010-4369-4820 번호로 매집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첫 번째 이제 세력 매집 코인에 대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 폭등 시점 언제까지 매집을 완료해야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최고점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브리핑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불과 4시간 전, 6시간 전, 7시간 전에 210만 달러, 8만 달러, 80만 달러를 계속해서 매집해 나가고 있는 특정 거래 지갑의 수상한 움직임을 포착을 했습니다. 자, 대량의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는데 그 차트가 과거 4700% 폭등 나왔던 코인의 저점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 거래량이 발생되고 있다는 거는 자, 4000%까지는 아니더라도 일정 수준의 되돌림 구간까지만 시세가 나오더라도 수백 퍼센트대 단기 급등이 예상되는 요 세력 매집 코인에 대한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시 한번 010-4369-4820 번호로 세력 매집 이렇게 두 글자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첫 번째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 폭등 시점, 세 번째 최고점 목표가 쿠팡의 로켓 배송처럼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